사 일오 총선 출마를 위한 공직자 사퇴 시한을 하루 앞두고 우리 지역에서 출마를 노리는 공직자들의 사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계속해 출마설이 나돌았던 황운하 경찰인재개발원장부터 주형철 청와대 보좌관, 장동혁 판사 등이 출사표를 던질 예정입니다. 장석영기자입니다.
황운하 경찰 인재개발원장이 오늘 오전 사직원을 제출하고 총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황 원장은 정치 참여에 대해 심사숙고를 거듭했다며 정의롭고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총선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출마 지역은 학창시절을 보낸 대전 중구가 될 전망입니다. 혹시라도 현재 진행되고 있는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 관련 검찰 수사로 사표가 수리되지 않을 경우 장기 휴가나 휴직원을 낼 의사가 있음도 내비쳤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만 입법의 영역에 가서 어, 검찰개혁을 완수하고 또 경찰개혁을 밖에서 견인하는 그 역할을 해야 한다는 그 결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재판을 맡았던 장동혁 광주지법 부장판사도 사직서를 제출하고 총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유한국당 후보로 출마할 예정으로 지역구는 대전 유성구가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육 일 사직서를 제출한 주형철 전 청와대 경제보좌관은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대전 동구 출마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당과 마지막 조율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줄 이탈이 예상됐던 광역 의원들은 각 당의 현역 의원 페널티 정책에 따라 대부분 불출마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바른미래당 김소연 대전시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윤형권 세종시 의원만 사직서를 제출하고 출마를 공식화하는 등 총선 출마 예상자들의 윤곽이 어느 정도 드러나면서 각 당별로 본격적인 총선 경쟁에 들어갔습니다. 티제이비 장석영입니다.